남성 교수 중창단은 어떻게 결성이 된 건지 좀 여쭤봐도 됩니까?
저도 입학한 때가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도인데 그때에 이화여대 교수 성가대가 이제 처음 생겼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음,
그래서 저는 뭐 계속 성가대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같이 참여해서 활동을 했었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마음이 맞는 분들이 같이 한번 모여서 그럼 우리들끼리 한번 중창을 한번 하면서 다른 노래들도 같이 한번 좀 불러봤으면 좋겠다 하는 뭐 그런 어떤 뜻에서 한번 뭉치게 됐습니다.
해보자. 음, 음. 아, 그래서 뭉치게 되신 거군요. 어떻게 좀 교수님께서는 여기 합류하시게 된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우리 단장님하고 같은 이제 공과대학 소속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매년 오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신입생들이 거의 한 삼사백 명 이렇게 오는 그 자리가 있는데 그 교수들 이제 장기자랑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춤과 안무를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흡족해 하셔가지고 예, 저보고 같이 좀 조인해 달라고 그래가지고.
아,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신.
네, 네.
어떤 춤과 안무를 하셨어요?
난 이런 사람이다 하는 그런 이제 디제이 덕의 그런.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알았어 귀여워 아니면 쉬어.
알아서 귀여. 아, 막 그, 아, 그 노래를.
뭐.
우리 저기 황규호 교수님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합류를 하시게 된 건지.
뭐 저녁에 술 한 잔 이제 하고 뭐 노래방도 가고 그랬을 때 거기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저는 받은 그런.
예. 아, 뭐 다 교수님이 그러니까 캐스팅을 하신 거예요?
뭐 주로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선발 기준이 있으십니까?
일단 노래를 잘해야 된다는 부분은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요.
그 어느 정도는 기본 돼야죠. 예.
그다음에는 우리가 또 오랫동안 같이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이제 인성 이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다른 교수님들한테, 학과 교수님한테 좀 들어보기도 하고요.
어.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렇게 좀 인물에 대한 부분들도 좀 저희가 <laughs> 좀 고려를 해서 좀 뽑고 그랬었습니다.
어, 약간 교수님 약간 뭐 이런 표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귀염상이세요? 약간 예.
네, 저는 뭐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아, 많이 들으시죠?
네.
예, 약간 귀염상이에요, 귀염상. 남성 교수 중창단이 세상에 알려진 게 이천십삼 년 입학식에서 이제 이대 스타일. 요게 이제 처음 선보인 댄스곡이라고 그래요.
네, 그랬던 것 같네요.
예. 이유가 조금 있습니까? 요 곡으로 좀 선택을 했던 이유가?
네, 보통 저희가 한 여덟, 아홉 명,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무대에 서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또 마침 저희 그 솔리스트를 맡은 그 에이스를 포함해서 또 다른 분들이 또 여러 명이 연구년을 가시고 그래서 제가 다섯 명밖에 무대에 서지 못하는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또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강남 스타일이란 곡이 워낙 또 뭐 인기가 많았던 뭐 이런 곡이었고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 기회에 한번 안무와 좀 곁들여서 한번 해보면 어떻겠나 해서 그냥 강남 스타일을 이대 스타일로 개사를 해서 뭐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했는데 반응이 뭐 엄청 뜨겁고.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해보자. 어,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이야.
오빤 이대 스타일.
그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좀 아이돌 노래들, 학생들이 많이 특히 좋아하는 그런 노래들 갖다가 좀 모아서 부르는
어.
어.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떤 노래를 주로 부르셨어요?
뭐 학생들한테 이제 축하해주는 의미의 노래, 뭐 Oh Happy Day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예. 아, 보통 그 중창단으로 많이 부르는 노래.
네네, 많이 부르는 노래.
Oh happy day, oh happy day.
비, 네.
매해 입학식 무대를 위해서 제일 먼저 준비하는 게 뭔가요?
이제 그때 과연 어떤 곡이 가장 이제 잘 떠오르는가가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앉아 계신 우리 원영석 선생님께서 제일 아마 그 노력을 많이 하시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선곡이 중요하니까. 예. 예. 그 매해에 또 그 저 입학식에 이게 선곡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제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선생님들한테 어떤 곡을 했으면 좋을까요? 하고 이제 여쭤보는데 다들 잘 모르세요.
아, 요즘 곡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입학식은 이월에 있으니까 전년도에 가장 인기 있고 학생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곡이 뭘까를 이제 막 찾기 시작합니다.
예. 아.
그래서 가장 좋은 건 그 해 뭐 연말에 있는 가요 대상 이런 프로그램에서 네네 거기서 이제 좀 저희가 할 만한 거 뭐 요렇게 항상 선곡을 했었습니다.
총정리하는 그런 결산의 자리에. 아.
올해는 특별하게 저희들 학생들한테 이렇게 추천을 받는 걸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그중에 이제 끝까지 남았던 두 곡이 이제 Next Level하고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Hey Mama 두 곡이었는데
헤이마마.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Hey Mama는 도저히 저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안무가 아니라서
일단 헤이마마 서두를 강한 분이 치고 나가셔야겠네요.
아우, 그렇죠. 이거 일단 고개부터 꺾고 시작하셔야 되니까 이거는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어. 아, 그 무대에서 안무도 하신다는데 춤은 어떻게 준비를 좀 하시는지.
그 저희들 멤버 중에 그 총무를 맡고 있는 우리 화학신소재공학과 교수님이 있는데 그 학과에 춤 동아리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지난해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계속 와서 저희들 안무를 좀 도와주고 있는데
아, 그렇군요.
처음에 안무를 가져왔을 때는 거의 뭐 전곡에 대해서 이렇게 완벽한 안무를 가지고 오는데 이제 조금 조금씩 연습을 해나가면서 요거 빼고 저거 빼고 하나씩 빼나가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남는 거는 한 반도 좀 안 남는 것 같고요.
어. 덜어 나가는 거죠. 예. 어.
그래서 많은 부분을 갖다 좀 저희들한테 좀 쉽게 바꿔서 좀 하고 있습니다.
예. Next Level을 딱 처음 이렇게 선곡이 되고 들으셨을 때 좀 어떤 느낌이셨는지.
예, 어, 노래 참 멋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저희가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예, 많이 들고 어, 그랬는데.
음. 그 전까지 그 노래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못 들어봤죠.
<laughs> 그럼 좀 처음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너무 난감하죠.
네.
가사를 저희가 그래도 이 상황에 좀 맞게 정리를 하려다 보니까 가사의 전체적인 이제 흐름이 어떻게 되는 건가 이걸 이제 아무래도 좀 봐야 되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는 봐야죠.
네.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인지. 그런데 그 Next Level은 찾아보니까 이게 뭐 에스엠만의 독특한 세계관에 기초를 해서 뭐 Black Mamba가 어떻고 메타버스 얘기도 나오고 아바타 얘기가 나오고 이게 광야가
있죠, 있죠. 예, 예. 있죠, 아.
코스모.
성경에 있는 광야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가사들을 좀 이렇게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예, 으르렁부터 한번 볼게요.
네, 개사하신 가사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어.
예. 또 다른 늑대들이 볼세라 너무나 완벽한 내 여자라.
아, 네. 네, 새내기.
요거를 이제 또 다른 늑대들이 볼세라 너무나 완벽한 내 새내기.
새내기.
아.
이화가 부드럽게 너를 안고 너, 너만을 위해서 나는
<laughs>
남북해지고.
남북해지고.
네.
어, 이대역 이 번 출구 한번 볼게요. 이리 가면 대박 나는
대박 나는 이대인데
가자 이대로 이화여대로 아하 이대역 이 번 출구.
가자 이대로 여대로 이와 이와.
아, 요렇게 Next Level.
이번 입학식 때 함께했던 Next Level.
네.
I'm on the next level. 이화의 새내기들. 내 손을 놓지 마라. 이화는 나의 무기.
근데 이게 개사가 보통 다 새내기와 이화가 계속 들죠.
아, 뭐 단순합니다.
이건 뭐 <laughs> 단순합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일단 저 뭐 영상에서만 봤던 화제 입학식 무대 한번 저희가 직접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보죠.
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박수로 청해서
네,
네,
한번 좀 저희가.
어,
자, 그러면 우리 교수님들, 자, 우리 한번 무대를 박수로 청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상상 더하기.
어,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죠.
One, two, come on, I'm ready. Three, four, do it, I'm ready. Five, six, baby, I'm ready.
One, two, come on, I'm ready. Three, four, two, I'm ready. Five, six, baby, I'm ready.
지금 나와 지금 나와 이화로 가자. 지루한 시험 여기까지만. All star.
All stop. 작은 가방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고
코발트 그린 숲을 눈부신 이화 햇빛 찬란한 이화로
상당히 눈부신 이화는 어때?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난 너와 나 그곳으로 떠나는 거야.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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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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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서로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따라가 볼래 상상의 상상의 미래로 가볼까. 이화와 같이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붕붕붕. 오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패러다이스. 우리 모두의 패러다이스. 이화 이화.
오!
굉장히 절도가 있는데 저희 그 각이 소위 말하는 각이 안 나오잖아요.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어우.
I'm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Yeah. 이화의 새내기들 내 손을 놓지 마라. 이화는 나의 무기 광야로 걸어가. 아란의 홈그라운드 위협에 맞서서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우리 우리 이화의 손을 잡아 난 절대 포기 안 해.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널 결국엔
next level, level. 내가 부셔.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up.
이화에 갈 때까지 next
level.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I'm on the next level up. 이화에 닿을 때까지 next. Check it out, check it out.
라라라라라. Yeah, yeah, yeah.
아!
야!
아!
야!
아, 좋아하시겠네요.
와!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체 그 전체적으로 모든 것들이 그 우리 새로운 우리 신입생분들에게는 너무 진짜 즐거움일 것 같아요.
어, 진짜 정말 우리를 환영해 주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게 굉장히 저도 보면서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학생들이 이제 뭐 우리 교수님이 맨날 그 엄근진이라고 이렇게 이제 엄숙한 모습만 보여주는데 또 학생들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
아, 맞아, 맞아.
뭐 그런 그 댓글을 보면 저희들이 아, 정말 좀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예.
뭐 어떻게 보면 저희들이 잠시 좀 망가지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그걸 통해서 학생들과 상당히 가까워지고 또 학생들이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준다는 것이 저희들한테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부 어떤 선생님들은 교수들이 너무 이제 뭐 가볍게 뭐 학생들 앞에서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냐. 그 학생들이 이 입시를 치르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는가 하는 걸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화의 첫 발을 딛는 그런 우리 학생들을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고 환영하고 축하해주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는 이 자리를 준비를 한 것 같아요.